내 정착금이랑 그동안 모은 돈 여기 투자해라. 그는 처음부터 연고 없는 지은이의 정착금을 노리고 접근한 사냥꾼이었습니다.
지,
길거리에서 떡볶이 노점도 해보았습니다.
겨,
취객들의 행패와 구청의 단속을 온몸으로 막아내며 10원 한 장 허투루 쓰지 않고 버텼습니다. 그리고 내가 당신 편이 되어줄게요.
예전,
의도적으로 의자 구석에 흘려두고 카페를 나갔습니다.
진우, 마가,
여보세요? 지갑을 두고 가셔서 전화드렸어요. 딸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연장해줄 싱싱한 부속품에 불과했습니다.
지은.
온갖 고생하며.
세 번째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